야, 뭐야, 이거? 와, 뭐야? 아, 얘, 얘 당근 들었어?
아쉽지만 억울하지는 않아요.
아.
운명이 발목을 잡.
와, 겁나 약하네.
사망했습니다.
아, 템 차이, 씨. 샘 세 개 차이 나와가지고.
여기까지.
와, 다 센 거. 캐릭터가.
누군가가 이 아침을 있습니다.
와, 피가 안 달어.
아쉽지만 억울하지는 않아요. 제
야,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왜 이렇게 세, 이거?
불행은 끝나지 않는군요. 예, 꿈꾸지 않고 돌아갈 수 있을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거?
불행은 끝나.
오늘도 달려보자구! 그게 나은 것 같아요. 골목길 너무 사람들이 많이 몰려, 이거. 묘지 엄청 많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묘지 왜 이렇게 많음?
조금 부끄럽네요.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
봐봐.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
아, 식빵 먹어놓으면 좋은데.
않아요.
고기라서 이거.
걸리면 얼마나 조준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뭐야!
이쪽이야.
제압하겠어요.
꿰뚫어 주지.
어쩌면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좋다. 도망가는 거.
아무도 없는 건가요?
죽을 뻔했어, 씨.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런 거 하나 좋네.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
오씨! 나 다 물어 올 수도 있거든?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 개나 떨어지는 거 보소.
놀러 왔었으면 즐거웠을 것 같네요. 재밌을 거야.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먼지가 좀 쌓인 것 같...
얘, 그래도 나름 도주는 좋네.
아, 템을 완전 이상하게 파밍해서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이제 이렙 됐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명이 저를 어디로 인도할까요?
아, 뭐야?
아주 잠깐 어딘가를 거쳐가는 느낌이에요. 세상엔 기도로 해결할 수 없는 게 많답니다. 혼내주세요. 누군가 보이는 찾아봐야 할까요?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깜짝이야. 여기 덫 깔고 위로 올라가 볼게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 성에서 가장 귀한 건 고요함이 아닐까요?
사람만 있으면 충분히 기회는 언제나 오니까. 죽으면 이제 문제인데. 아이고.
그래도 형태는 갖추지 않았나요?
고기. 나 고기 챙겨야 되는데 지금. 아, 고기는 고기 아니고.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할 거예요.
나이스. 고기 하나 먹고.
피할 수 없을 거예요.
팔만 없어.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저 자유로
어떻게 팔만 없냐 얘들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몇 명 남았죠? 세 명?
주변을 잘 살펴야겠어요.
야, 세 명 남으면 주워 먹을 수도 가능하거든? 하... 이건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이건 정말 운명이에요.
미신? 두 명 남았다고?
좋은 추억은 없지만 그리운 공간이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승리했습니다.
야!
모두 평안히 잠드시길.
영킬이라고! 야, 영킬 일 등? 야, 이건 좀, 나 한 명 잡았나요? 아니야, 나 템 안 좋아서 돌아다니다 템 파밍만 한 걸로 기억하거든? 쟤들이 신경도 쩔게 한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야! 이런 경우도 있구나. 보였습니까? 처음입니다. 영킬 일, 일 등. 처음이야. 감사합니다.